안녕하세요. 2학년 아이들 10월 1, 2주차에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국어 시간에는 4단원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요 단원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글을 읽고 글 속의 인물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알아보는 그런 단원이에요. 그런데 상대의 마음을 아는 것은 공감 능력과 관련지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학습을 넘어서 어떤 인생의 기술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때 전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기존에 제가 소개해드린 그림책이 있어요. 그 그림책을 바탕으로 사람의 마음은 이런 감정이 있다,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아이에게 알려주어야 해요. 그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지난번 긍정쌤즈에서 여기 슬쌤이 감정카드 놀이를 소개해 주셨어요. 그래서 카드를 가지고 사람의 감정을 알아보는 이 놀이를 다시 한번 꼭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5단원에서는 간직하고 싶은 노래라는 단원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내가 겪은 일을 시나 노래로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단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에 그냥 무미건조하게 글을 써왔거든요. 시나 노래로 표현한다는 것은 좀 문학적으로 생생하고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 당연히 아이들이 좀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제가 도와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평소에 많이 듣는 노래들을, 동요예요. 노래들을 한번 따라 써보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꿀벌의 여행, 그 다음에 달팽이의 하루, 함께 걸어 좋은 길, 네모의 꿈, 이런 노래들을 그냥 가사를 적는 것만으로도 아, 이렇게 재미있게 표현되는구나, 또 이렇게 짧으면서도 뭔가 함축적으로 표현되는구나를 아이들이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꼭 해보시기를 권해드릴게요. 수학 시간에는 곱셈 구구를 아직 하고 있을 겁니다. 7단부터 9단까지 어려운 단만 남아 있어요. 물론 반복해서 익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냥 무작정 익히라고 하면 아이들이 지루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되는 어떤 패턴들은 놀이를 통해서 재미있게 익히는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I am ground 놀이를 통해서 해보면 좋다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기억하시나요? 간단하게 복습해 볼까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I am ground 곱셈 구구 놀이 7, 9. 그럼 여기서 8, 7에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이 놀이를 아마 하셨다면 저는 망했어요, 이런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왜냐면 아이가 부모 마음 같지는 않거든요. 작게 얘기해서 부모가 답답함을 느끼기도 하고요. 뭔가 주고받는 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아마도 빨리 했기 때문일 거예요. 그래서 이 놀이를 할 때 주의할 점은 굉장히 천천히 시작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죠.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I am ground 곱셈 구구 놀이 8, 9 이렇게 천천히 하셔야 돼요. 아이도 천천히 하고 부모가 또박또박 말해서 아이가 틀리지 않게끔 잘 유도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익숙해지면 조금씩 속도를 아주 천천히 높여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재미있으면서도 아이들이 좀 즐겁게 익힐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통합교과 가을 교과서에서는 2단원 가을아 어디 있니 단원을 공부하게 될 건데요. 계절의 변화와 함께 어떤 가을의 풍경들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지어서는 또 가을 하면 떠오르는 것이 독서죠. 도서관 예절도 책에 나와 있는데요. 사실 요즘에 도서관 이용하기는 좀 어려워요. 하지만 집에서 책을 많이 읽는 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이 책을 많이 읽는 어떤 시간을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요. 아이가 야, 책 좀 읽어 라고 하면은 책 많이 읽나요? 잘 안 읽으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신기하게 학년이 높아질수록 나이가 많아질수록 점점 더 심해져요. 심지어 고학년 가면 아이들 책 대부분 싫어합니다. 우리가 어떤 부모의 마음과 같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책을 어릴 때부터 재미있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두 가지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는 정기적으로 부모와 같이 읽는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근데 같이 읽는다는 것이 같이 읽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뭐냐면 그냥 따로따로 동시에 읽으시면 돼요. 부모는 옆에서 읽고 부모의 책을 읽는 거고요. 아이는 아이의 책을 옆에서 읽는 겁니다. 같이 읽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갖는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잠자기 전에 아이에게 그림책을 꼭 읽어주세요. 네, 하루에 한 권 정도만 읽으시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읽으면서 아이가 그 책 읽는 것이 재미있다라는 그런 느낌만 갖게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네, 10월 1, 2주차에 추천드릴 책은 첫 번째 9살 마음사전이라는 책이에요. 우리 국어 시간에 공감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사실 이 9살 마음사전이라는 책은 국어 교과서에 일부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게 나와 있냐면 보고 싶다라는 감정, 뭐 고맙다, 안타깝다라는 이런 감정들을 사례를 통해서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거든요. 근데 이것을 여러 가지 익힐 수 있게 책을 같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꽃피는 보풀아기라는 책이에요. 이것은 어린이 동시집입니다. 네, 국어 시간과 또 연결이 되죠. 근데 이 동시집을 아이들이 이렇게 읽으라고 주면 잘 읽을 수 있을까요? 글자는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속에 담겨있는 의미나 어떤 재미를 파악하지 못해요. 그래서 한 번에 여러 개를 읽지 않고 잠자기 전에 한두 개 정도만 이렇게 읽어주시면 좋고 하면서 이 어떤 장면을 이렇게 표현했을까 질문을 던지시는 것만으로도 아이가 충분히 이렇게 재미있는 표현을 익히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마지막 체험 가이드 시간에서는 저는 팝콘 만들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국어 시간 처음에 등장하는 시의 제목이 팝콘이라는 시예요. 근데 여기서 팝콘을 만들어 보거나 또 먹어봤던 그런 경험들을 떠올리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들어 본 경험을 갖는 것이 좋잖아요. 저도 아이들과 이제 만들어 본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요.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후라이팬에 그 식용유를 이제 두르는데 팝콘의 밑부분만 잠기게 두르면 돼요. 그런 다음에 옥수수 알갱이를 부은 다음에 뚜껑을 덮고 중불이나 약불로 천천히 가열하면 팝콘으로 통통통 막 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아이들이 굉장히 신기해하고 재미있어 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렵지도 않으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10월 1, 2주차에 아이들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소개해드렸고요. 참고하셔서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꼭이요.
꼭이요.
꼭이요.